사방에서 대운이 막 치고 들어오는 이런 형국으로 보여져요. 막 치고 들어오는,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, 아마. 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벼락대신 도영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 네.
네, 그 음력 십이월 달 그 운세 계속 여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원숭이띠 분들 좀 어떨까요?
네. 네. 좋죠. 근데 운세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뭐 전문 과목이니까 좋은데, 그래도 조금 도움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통계적으로 캐를 풀어요. 풀다 보니까는 막상 우리가 점괘를 뽑으려고 사주 구성을 딱 대고 보면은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. 그런 게 그것을 갖다가 감안해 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계묘년 십이월 원숭이띠 운세를 갖다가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 세 갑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사람을 잘못 살기 시에는 좋지 않는 일들이 막 생겨날 수가 있어요. 요때는 참 철없잖아요. 사람만 보면 막 좋아하고 막 이런 나이가 될 수도 있거든요. 이게 사람만 조심한다면은 재수가 따라요. 좋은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. 재수가 따라가지고 내가 원하는 바를 뜻한 바 뭐 모든 것을 뭐 학업이면 학업이고 직업이면 직업이고 원하는 바를 성취해서 재물을 얻어서 내가 한 해를 마무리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삼십이 세 임신생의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집 밖에서의 활동을 갖다가 안 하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이 원숭이띠들도 역마살이 있거든요. 역마살이 있는데 역마살 있는 사람들은 주로 보면 활동을 많이 해야 내가 먹을 걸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. 가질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게 감정을 좀 잘 추스려 주셔야 돼요. 이게 감정이 요동을 많이 쳐요. 원숭이띠들이 요동을 많이 치거든요. 그러니까 감정을 잘 추스리든 무슨 일이든 간에 조용하게 소문 안 나게 조용하게 진행을 하시는 게 아마 행익수를 막을 수가 있을 거예요. 행익수를 갖다가 피해갈 수 있을 거란 이야기죠. 그러니까는 이게 밖에서 활동은 부딪히는 많이 생겨날 수 있어. 하는 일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내가 바깥에서 활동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조금 자제를 해야 하는 게 더 낫겠죠. 그죠? 좀 자제를 해가지고 좀 바깥에서 활동을 하시는 게 좀 자제하면서 좀 신중하게 생각하면서 움직이시는 게 우리가 이게 뭐 좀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게 누울 삼재에서 이제 나가는 삼재로 지금 이사 옮겨가는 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는 삼재는 삼재라는 거 필히 잊지 마시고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않겠습니까? 그죠?
사십사 세 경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무엇이든 간에 뜻을 이루고 하시려면은 밖에서의 활동을 열심히 해 나가시는 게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을 거로 보여요. 집에 앉아서 뭐 이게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 기다리면 아무것도 생기는 게 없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죠. 그러니까는 그렇다고 해서 또 바깥에 나가서 활동하러 간다고 바깥에 나가서 돈 좀 생기고 재물만 생겼다고 술과 여성이나 뭐 이렇게 가까이 한다 그러면은 난 노력한 결과가 그냥 날아가요. 그냥. 그것도 덧붙여 가지고 이게 내 가진 것까지 쫓아 날아가서 내가 낭패를 당할 수 있는 이런 형국이거든요. 그러니까 각별히 음주 가무는 좀 삼가하시는 게, 안 하시는 게 아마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한 해를 갖다가 이게 마무리를 한 데서 음주 가무만 안 하신다 그러면은 아마 바깥에서 활동이 원만하면은 내가 원하는 바 뜻한 바를 이루어서 내가 한 해를 마무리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오십육 세 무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큰 재물을 얻지 못하지만은 작은 재물을 얻을 수 있어요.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오는 중이거든요. 그리고 또 하시는 일에 자신감이 생겨나요. 저절로. 그러다 보니까 작은 재물이라도 생겨나면은 자신감이 생겨나죠. 생겨나면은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단 말이에요. 박차게 나갈 수 있는 힘이 생겨서 나아가거든요. 근데 하지만 주색을 가까이 한다면은 재물 잃고 구설수가 생겨나가지고 낭패를 당해요. 내가 힘들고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는 내가 운세가 확 뒤집어져 가지고 나한테 좋지 않은 일들만 연결이 연결이 돼서 아주 뭐 낭패를 당할 수 있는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는 주색만 가까이, 가까이 안 한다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계속 연결이 되고 연결이 돼 가지고 우리가 계묘년 한 해를 갖다가 마무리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육십팔 세 병신생 원숭이띠 생자의 운세는 사방에서 대운이 막 치고 들어오는 이런 형국으로 보여져요. 막 치고 들어오는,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아마 주변 사람과 더불어 갈 수 있는 일마다 금전운이 따라요. 금전운이 따른 게 뭐 어떻게 해요? 재산이 늘어나죠. 재산하면 곳간이 막 가득 차겠죠. 그죠? 그리고 무슨 일이든 간에 내가 막 이게 안, 막 일이 술술 그냥 잘 돼요. 그냥. 이럴 때 그냥 돈이 막 벌어지는 거거든요. 재물이 모아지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는 내가 하는 일마다 무슨 일이든 간에 사람관계, 인간관계든 뭐 금전관계든 무슨 일이든 간에 마무리를 갖다가 확실하게 하셔야 해요.
내가 마무리를 잘못했다가는 진짜 이 운이 싹 뒤집어져 가지고 아주 낭패를 당할 수 있는 일이 생겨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한 해를 갖다가 마무리를 잘하듯이 우리가 모든 일도 마무리를 잘해서 한 해를 마무리도 잘하고 아마 좋은 일만 가득 안고 새해를 갖다가 우리가 이게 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? 맞이하면은, 그죠? 그러니까 여기 한 해를 마무리 멋있게 하시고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. 승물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